네, 안녕하세요. 어디서났농입니다. 네, 오늘 부모님 댁에 김장하는 날이라서 김장하러 이제 갔다 왔습니다. 이제 김장하는 영상은 아직 편집이 안 돼서 나중에 영상은 올려드릴 거고요. 쇼츠 영상 하나 올리려고 하는데, 오늘 일단은 김장 마치고 와서 운동도 한 타임 하고 이제 지금 샤워하고 나와서 우리 집사람, 이제 우리 사랑하는 아내가 이렇게 차려준 밥상 한번 보고, 오늘 또 이렇게 지평 막걸리도 협찬을 또 받았습니다. 또 이것도 이제 나름 홍보도 좀 한번 해드리면서 이제 간단하게 오늘 직접 담근 김장 겉절이, 그리고 요거 지금 요거 보쌈 수육, 생굴, 통영 생굴 이렇게 해서 한 쌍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흔들어야 돼, 막걸리. 이거 오늘 협찬 받았는데 엄청 맛있더라고요. 간은 채워야지 맛있죠. 일단은 한 잔 먹어보겠습니다. 역시 막걸리 맛 좋은데요. 한 쌈 먹어보겠습니다. 이게 또 고기는 또 너무 크게 넣으면은 그러니까 이렇게 그래서 맛이 이상해질 것 같아요. 그다음에 청양고추 이렇게 올려서 이렇게 해서 살짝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맛있어. 네, 생굴. 진짜 뭘 말로 표현을 할 수가 없고 그냥 끝내줍니다.
음.
여보, 나 힘드네. 짧게 짧게.
그냥 맨밥에 겉절이만 먹어도 끝내줘. 한 시간만 더 먹고. 이거는
볶아만 먹고.
이렇게 한번 섞어서. 와, 색깔도 한번 모자랄 것 같아요. 어우. 아. 여러분,
귀여운 거.
아, 정말 오늘 하루도 보람된 하루를 보낸 것 같습니다. 이런 게 사는 맛 아니겠습니까? 여러분도 파이팅 하십시오. 지금까지 어디서났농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.